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어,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clears throat> 자, 여기에 이 나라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이 나라라고 하는 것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혼인식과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혼인식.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라고 하는 이 뜻은 너희들은 예수님과 결혼하는 것을 너희들의 목적으로 삼아라 라고 하는 뜻인데, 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너희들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자, 이 의라고 하는 요 단어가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에 보시면 너희들의 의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더 크지 못하면 결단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에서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시면서 나는 솔로몬보다 더 큰 자다. 나는 요나보다 더 큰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우리들의 의가 서기관들의 의, 의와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더 크지 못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데, 주님께서 내가 솔로몬보다 더 크고 요나보다 더 크다라고 강조하신 이유는 요나의 표적 속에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더 큰 의가 거기에 숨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너희들은 뱀과 같이 지혜롭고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뱀과 같이 지혜롭다라고 하는 것은 솔로몬의 지혜보다 더 큰 지혜가 나에게 있다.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라 라고 하는 것은 요나라고 하는 단어가 비둘기를 뜻하는데 요나보다 더 큰 순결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데 그 비결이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 숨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는 우리가 예수님과 혼인, 결혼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인데, 주님께서 우리들과 이혼하는 것, 이 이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영원히 헤어지는 것을 뜻하는데, 음행의 연고가 아니면 이혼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말씀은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이혼하실 생각이 전혀 없는데 우리가 음행을 행하게 되면 이혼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실 때 악하고 음행하는 세대 가운데서 내가 너희들에게 표적을 주는데 그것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결혼한다, 예수님의 나라를 구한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의 가장 핵심에는 요나의 표적이 들어있습니다. 자, 우리 삼십이 절에서 적은 무리여. 자, 여기에 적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그 숫자가 적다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좁은 문을 찾고 있지만 그 좁은 문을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문으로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적은 무리라고 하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무리를 말하는 것인데, 이 좁은 문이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달에 그 문이 닫힌다는 것을 알고 그 전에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구원의 방주에 따라서 들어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적은 무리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자, 이 기뻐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바로 헵시바입니다. 헵시바. 자, 이 헵시바라고 하는 것은 이사야서 육십이 장의 이 절과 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 이름이 바로 헵시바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아버지께서 이는 내가 기뻐하는 자다라고 두 번 말씀하셨죠. 한 번은 침례 받으셨던 에이디 이십육 년도에 말씀하셨고, 또 한 번은 에이디 이십구 년도에 변화산에서 이는 내가 내가 사랑하는 자고 나의 기뻐하는 자니까 너희들은 내 아들의 말을 들어라. 그래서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두 번에 걸쳐서 헵시바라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에게 격, 역시 기뻐하신다, 헵시바라고 하는 이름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이 헵시바가 예수님의 새 이름인데 이 새 이름을 역시 우리에게도 허락하신다. 다시 말해서 적은 무리에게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뜻인데, 이 적다라고 하는 것은 극소수의 무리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소유를 팔아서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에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자, 우리의 소유를 다 팔아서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어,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보시면 과부의 이야기가 나오고 과부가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과부는 자기의 재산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엘리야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인데 엘리야는 바늘구멍으로 통과하는 낙타를 뜻합니다. 침례 요한이 낙타의 털옷을 입고 있었는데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그 뜻은 엘리야가 자기의 소유를 주님의 사업에 모두 다 바쳐서 바늘구멍과 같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 통과, 좁은 문으로 통과하는 일을 어, 성공하게 되는 사람을 말하는 것인데, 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그 사람이 양의 목자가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 이 절에서 아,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삼십사 절에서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다. 이것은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내가 나의 소유와 달란트를 어디에 사용하는가에 따라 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스스로 <clears throat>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하는 뜻인데, 내가 이 세상 재물에 마음이 많다면 돈을 벌기 위해서 힘쓰겠죠. 하지만 영원한 생명에 하나님의 뜻에 나의 마음이 가 있다면 나는 나의 소유물과 나의 가진 모든 것을 전부 다 하나님의 사업에 온전히 헌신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보물이 있는 곳, 거기에 너희들의 마음도 거기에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보물이 하늘에 있으면 우리들은 그 하늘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헌신하게 된다. 자, 삼십오 절에 가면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자, 이 등불이라고 하는 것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엘리야의 기별을 말하는 것인데, 너희들은 마치 그 주인이, 여기 그 주인이라고 했는데 여기에 그들, 그들의 주인이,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너희는 너희들의 주인이 혼인, 이거는 결혼식을 말하는 건데요. 혼인식에서 돌아와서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자, 지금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clears throat> 여기에 나타나 있는 이 혼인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 절에 보면 예비한 자들, 기름을 예비한 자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식에 들어가고 문이 닫혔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것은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삼일을 가리키는데 엘리야, 엘리야는 어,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이일까지 활동을 하는데 이 기간이 일경입니다. 일경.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밤의 경점, 일경, 이경, 삼경, 사경. 예, 지금 현재는 우리가 지금 밤에, 밤의 시간에 있습니다. 이 밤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흑암 가운데 갇혀 있다라고 하는 뜻인데 이 밤, 밤 시간에 엘리야가 와서 기별을 전하면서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외치고 있는데 그 메시지를 깨닫고 그 메시지를 따라가는 사람들은 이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삼일은 어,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의 말씀대로 어, 철장 남자가 승천하게 되는 때를 가리킵니다. 근데 이 말씀과 짝이 되는 것이 뭐냐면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시면 여기에 어떤 귀인이, 귀인이 나라를 받기 위해서 먼 나라로 아, 여행을 떠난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나타나 있는 이 귀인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도행전 십칠 장에 나타나고 있는 베레, 베레아 사람들은 신사적이어서라고 말할 때 그 신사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 귀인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우리가 누가복음 십구 장, 십구 장에 어, 십이 절에 보면 어, 나라를 받기 위해서 간다, 먼 나라로 간다 라고 말했는데 이 나라라고 하는 요 단어는 혼인식을 뜻합니다. 혼인식. 자, 우리 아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혼인식과 같다라고 말했는데 지금 이 엘리야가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삼일 날 하나님께로 올려가는 이유는 예수님의 신부, 다시 말해서 신부들, 신부들을 결정하는 일을 칠 년 동안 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에 보시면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지만 신랑의 음성을 듣게 되는 친구가 크게 기뻐한다라고 하는 말씀은 이 엘리야는 예수님의 친구를 말하는 것인데 그 친구가 철장 남자의 권세를 받게 되면서 하늘로 올라가서 칠 년의 기간 동안에 양과 염소를 나누게 되는 일을 합니다. 이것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삼십일 절부터 나타나고 있는 내용인데 여기에 보면 인자라고 표현되어져 있는데 이것이 엘리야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엘리야와 인자의 관계는 마가복음 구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시면 알 수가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읽어보시면 여기에는 인자가 나오고 인자가 양과 염소를 나누게 되고 그 다음에는 임금께서 말씀하시기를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너희들은 나라를 상속해라. 이거는 임금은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고 이 임금께서 말씀하시기를 창세로부터 너희들을 위하여 준비되어져 있던 그 나라, 아버지께서 주시는 나라를 너희들은 상속하라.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엘리야는, 엘리야는 일경, 엘리야는 일경에 와서 활동을 하는데 이 일경의 시간 동안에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라고 하는 음성이 들리는 이 기간 동안에 신랑의 음성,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나오는 자들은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삼일을 깨닫기 때문에 그 전에 총력을 기울여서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삼일 날 문이 닫히게 될 때 그들은 주님의 은혜를 입고 영적으로 방주 안에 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등불을 켜고 허리에 띠를 띠고 이제 서 있게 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데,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삼십일 절에 보면 인자가, 이 인자는 엘리야를 가리키는 건데요. 인자가 큰 나팔 소리 후에 그의 사자들을 보낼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도가 큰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 때인데 요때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말하는 초막절 마지막 날이 해당됩니다. 그리고 그 큰 나팔 소리 후에 이제 그의 사자들을 보내게 되는데 그때의 인자는 하나님의 보좌로 올려가서 거기에서 칠 년 동안에 양과 염소를 나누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삼십육 절에 보면 너희들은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오게 돼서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자, 이 문을 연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계시록 삼 장에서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이것은 이 지상에서 칠 년의 기간 동안에 우리가 말씀을 부지런히 연구하고 노력할 때 그 말씀의 문이 칠 년 동안에 주님의 자녀들에게는 계속 열리게 되기 때문에 이 칠 년의 기간 동안에 이 땅에서 해와 같이 빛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해와 같이 빛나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삼 절에 보면 악한 자들은 슬피 울며 이를 갈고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기지만 의인들의 경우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태양과 같이 빛나게 될 것이다 라고 아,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십칠 절에 가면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서 수종 들리라. 예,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어, 삼십팔 절 주인이 혹 이경에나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깨어서 등불을 들고 허리에 띠를 띠고 서 있는 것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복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이경과 삼경은요, 요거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가 요게 이경과 삼경이고, 사경은 이천삼십 년 사월 십팔 일 요것이 이제 사경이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께서 지금 이 내용을, 어, 제가 좀 요약을 하면, 엘리야는 일경에 와서 일경이 끝날 때에 하늘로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이경과 삼경, 그리고 이제 사경이 있는데, 엘리야가 혼인식에서 돌아온다라고 하는 것은 엘리야가 하늘에 올라가서 칠 년의 기간 동안에 오른편에 있는 양들, 이 오른편에 있는 양들을 선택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엘리야가 자기의 사명을 끝마치게 되면, 어, 돌아온다 라고 하는 그 뜻은 사실상 이천삼십 년 사월 십팔 일은 이거는 이제 예수님께서 엘리야가 구별해서 오른편에 놓은 양떼들을 하늘로 승천시키기 위해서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성도들을 승천시키는 날짜가, 아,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여러분께서 지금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말하고 있는 이 지혜로운 처녀, 이 지혜로운 처녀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을 깊이 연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요나의 표적을 깨달아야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이 말씀이 어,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요약을 드리면은요, 어, 삼천삼십 년이 있습니다. 삼천삼십 년. 어린 양의 혼인잔치. 자, 혼인잔치라고 하는 표현을 쓰겠습니다. 이 혼인잔치라고 하는 것은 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과 구 절에 나오는데, 이 삼천삼십 년은 혼인잔치가 열리는 때입니다. 요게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 나오는데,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 보면 제삼 일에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다. 자, 제삼 일은 삼천삼십 년을 가리키는 것인데, 이 제삼 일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알기 위해서는 아, 제가 이 내용을 좀 지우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자, 지금 현재는요, 어, 청지기. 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지혜롭고, 지혜롭고 충성된 청지기가, 청, 충성된 청지기가, 어, 때를 따라서 양식을 나누어준다. 이거는 엘리야를 가리키는 건데요. 이 엘리야가 양식을 나누어준다. 저 양식을 나누어주는 요 과정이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하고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읽어보면 여기에는 잔치가 나오고, 그리고 마리아가 발을 씻어줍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요 마리아는 엘리야를 가리키는 것인데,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보시면 여기에는 예수님께서 잔치에서 일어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십니다. 자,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의 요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성취가 되는 것이고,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은요, 요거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삼일 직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 직전에 주님께서 발을 씻어주신다. 이 발을 씻어주실 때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이제 깨끗하게 되었다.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는데 발을 씻게 되면 이제 깨끗하게 진다. 그러므로 너희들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좋다라고 말했는데, 이 발을 씻는다라고 하는 요 표현은요, 아, 헬라어로 포도스인데, 요 포도스가 뭐냐면 이게 바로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요나의 표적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요 내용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지혜롭고 충성스러운 청지기 엘리야가 지금 잔치를 베푼다. 이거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아니고 예복을 준비하기 위한 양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복. 예복. 그래서 혼인잔치에 참석하기 위해서 예복을 입어야 되는데 이 예복을 입기 위해서 때를 따라서 나누어주는 양식을 나누어주는 엘리야가 베푸는, 어, 엘리야가 베푸는 잔치 또는, 어, 음식, 양식, 아, 요렇게 되겠는데요. 이 이천이십일 년도 그리고, 어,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그때까지가 이제, 어, 잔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천이십삼 년도가 되면 이제 문이 닫힌다. 문이 닫히게 되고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이 기간 동안에는, 어, 풀무불의 기간인데 이 기간 동안에 성도들이 자신들의 의복을 깨끗하게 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깨끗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하늘로 승천하게 되고 천년의 기간 동안에 우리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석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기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 이십, 어, 계시록 십구 장 구 절과 칠 절에 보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해주셨다. 이것은 성도들의 의로운 행실이다. 예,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예, 제가 글쎄요, 제가 정확하게 말을 했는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기본적인 이 뼈대가 지금 우리가 혼인 예복을 입기 위해서 양식을 또는 먹어야 되고 또 잔치에 참석해야 된다라고 하는 뜻이고, 이 잔치에 참석하게 되면 우리가 예복, 예복을 입을 수 있는 준비가 이루어지면서 주님께서 인정한 자들은 이천삼십 년에 하늘로 승천하게 되고 천년의 기간 동안에 우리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삼천삼십 년이 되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석하게 되는데 이 삼천삼십 년이 제삼 일이다 라고 하는 뜻인데 요 제삼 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삼십오 절, 사십삼 절, 이 장 일 절을 꼭 보셔야 되고 그와 함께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 이후에 이루어지는 역사를 오늘, 그리고 내일, 그리고 모레, 그리고 그 다음에 제삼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제삼 일에는 내가 완전해진다라고 말했는데 그 완전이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살렘입니다. 살렘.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을 마치기 전에 이제 요약을 하게 되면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오늘, 그리고 내일, 그리고 모레, 그리고 제삼 일. 자, 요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 일요일이고, 그리고 토요일, 그리고 금요일, 이제 목요일인데, 여기 오늘은 천년을 가리키고, 내일도 천년, 모레도 천년, 그리고 제삼 일 요거는 이제 삼천삼십 년, 서기 삼천삼십 년을 가리키는데요. 요때가 완전해진다. 요것이 이제 살렘을 가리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 셋째 날에 완전하게 되신다. 그래서 요 완전이라고 하는 것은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도 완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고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 이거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언은 삼천삼십 년까지밖에 없습니다. 그 이후는 없어요. 그래서 온전한 것이 온다라고 하는 그 뜻은 서기 삼천삼십 년이 오게 되면 예언도 끝난다라고 하는 뜻인데, 이 삼천삼십 년이 바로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말하는 제삼 일에 가나의 혼인잔치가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때가 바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 삶이 시작된다. 어린 양의 아내로서 살게 되는 시대가 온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이해하시게 되면은요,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혼인식에 들어가고 문이 닫히기 전에 우리가 혼인식에 참여해야 되는데 그 문이 닫히는 때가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삼 일이다. 그래서 요 이전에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어린 양의 혼인식에 들어가야 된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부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깨달음이 있고 이 마지막 때 깨어서 진리의 말씀을 연구함으로 주님의 선택받는 자녀로 어, 인정을 받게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